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자의 사칙 연산, 그 중에서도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중학교에 들어가면 문자가 등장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은 수학이 어려워지기 시작하고, 자, 막연한 두려움인데요. 그러지 말고 우리가 함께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아, 이거 별거 아니구나 라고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거듭제곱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거듭제곱은 같은 수나 같은 문자를 여러 번, 그쵸? 여러 번 곱한 것을 우리가 거듭제곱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보면 a 곱하기 a, a를 두 번 곱했죠? 문자를 두 번 곱했습니다. 이랬을 때 우리가 간단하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a의 제곱 또는 a의 2제곱 이렇게 표현을 하죠. 자, 그랬을 때 이 밑에 있는 이 문자를 우리가 밑이라고 불러주고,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이 거듭 제곱했다라고 생각했을 때 이 숫자를 우리가 지수라고 불러줍니다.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자, 그러면 b 곱하기 b 곱하기 b는 뭐라고 쓰면 될까요? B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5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5, 5를 4번 곱했을 때는 5의 4제곱 이렇게 쓴다. 이걸 바로 우리가 거듭제곱이라고 한다. 아시겠죠? 자, 두 번째, 곱하기 기호는 생략이 가능하다. 자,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a 곱하기 b. 자, 이 곱하기를 생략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a, b 이렇게 쓰라는 거죠. 3 곱하기 a, 3a. 그리고 뭐 a 곱하기 b 곱하기 c, a, b, c 이렇게 생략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 3 곱하기 4, 3, 4 이렇게 쓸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쓰진 않죠. 물론 점을 찍어가지고 약간의 표시는 할 수는 있겠지만 보통은 그냥 12 이렇게 써줘야지 맞습니다. 요것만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 볼게요. 그 다음 숫자 알파벳 순서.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런 겁니다. 숫자를 가장 먼저 써주고 알파벳 순서대로 써라. 뭐 예를 들어서 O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A가 있다. 자, 이럴 때는 우리가 곱하기 기호를 생략할 수 있는데 숫자를 가장 먼저 써주고 알파벳 순서대로 A, B, C 이렇게 쓰라는 거죠. 자, 하나 더 해볼까요? 뭐 이번엔 마이너스를 한번 좀 등장시켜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3에다가 Y를 곱해주고 뭐 X를 곱해주고 Z를 곱해줬다. 그러면 숫자 마이너스 3을 쓰고 X, Y, Z 이렇게 쓰라는 거죠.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A 곱하기 5 곱하기 C 곱하기 B다. 그러면 지금 보니까 이거 계산하면 마이너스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를 가장 먼저 써주고 그 다음에 숫자 써주고 A, B, C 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문자 앞에 1은 생략한다. 자, 이런 거겠죠. 원래는 1a인데 A라고 쓰라는 거죠. 원래는 1b제곱인데 그냥 b제곱이라고 쓴다. 원래는 3c 세제곱인데 아, 아니죠. 여기선 1을 생략해야 되니까 네, 그냥 1c 세제곱인데 c 세제곱이라고 쓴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나눗셈은 분수로 표현이 가능하다. 이런 거겠죠. A 나누기 B. A 나누기 B는 B분의 A라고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A 나누기 5는요. 그렇죠. 5분의 A라고 쓸 수 있죠. 나누어지는 값이 분모로 와야 되겠죠. 그러면은 3 나누기 A는 맞습니다. A분의 3 이렇게 표현한다는 겁니다. 네, 오늘은 우리 문자의 사칙연산, 우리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배워봤는데요. 우리가 이제 뭐 인수분해, 방정식 이런 이제 문자들이 자주 등장하는 그런 파트를 공부할 때 아주 기본이 되는, 그쵸? 아주 기본이 되는 파트니까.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우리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